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illimer입니다. 케이비에스 투 주말 드라마 진짜가 나타났다 십사 회가 방영됐습니다. 진짜가 나타났다 십삼 회 엔딩 장면에서는 온 가족이 연두 생일을 맞아 식사를 함께하며 모처럼 화기애애한 자리가 되는 듯 했는데요. 갑자기 그 자리에 장세진이 불쑥 들어와 미국 지사에 가지 못할 것 같다고 말하며 십삼 회가 끝났습니다. 세진은 자신의 파혼으로 불협화음이 생겨 결국 부모님이 이혼을 하게 돼 미국에 갈 수 없을 것 같다고 말하는데요. 듣고 있던 태경이 가족은 마음이 무겁고 특히 연두와 태경은 원인 제공자가 된 꼴이니 더더욱 죄책감에 할 말이 없었습니다. 태경이 씻으러 간 사이 태경 핸드폰을 우연히 본 연두는 그동안 가족들이 단톡방에 태경을 초대해 여러 가지 성가시게 군 걸 알고 전화를 걸어 모두 나가게 하라고 말하고 공태경에게 내일 엄마 가게 개업식에도 가지 않아도 된다고 말했습니다. 연두가 자신의 핸드폰을 본 걸 모르는 태경은 자신의 핸드폰 단톡방에 모두 나가기를 해버린 연두 가족들을 보고 자신이 답을 빨리 하지 않아 서운해서 다 나갔나 보다 생각했습니다. 태경은 연두가 갈 필요 없다고 했지만 혼자 강봉님 가게 개업식에 가서 가게 일도 도와주고 강봉님 친구들로부터 체면도 세워주고 사위로서의 역할을 하느라 진땀을 빼고 오는데요. 오는 길에 현우로부터 네가 어제 술 먹고 모든 게 귀찮다고 말하는 걸 연두가 사실 들었어 라는 전화를 받고 그동안 연두가 왜 시무룩했는지 이해가 됐습니다. 연두는 자신이 다니던 학원 근처에서 떡볶이를 먹고 나오다가 마침 자신에게 못되게 굴던 학원 선배 강사를 만나 혼자 아기 낳을 거야? 이 바닥에 미혼모가 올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등등의 모욕적 언사를 듣게 되는데요. 그때 마침 공태경이 딱 나타나 누가 미혼모야? 내가 연두 남편이다. 애 아빠다. 할 말 있으면 나한테 해. 라고 시원하게 한 방 먹이며 연두의 든든한 방패막이가 되어주게 됩니다. 연두는 돌아오는 길에 오늘은 너무 고맙고 든든했지만 자신이 앞으로 혼자 감당해야 될 일들이니 다음엔 도와주지 말라고 자신이 자꾸 의지하는 것 같다는 말을 하는데요. 태경은 앞으로 혼자 오롯이 감당해야 된다는 연두의 말을 상기하며 마음이 짠해집니다.
한편 세진은 태경 집에 엄마 아빠 이혼으로 미국을 안 간다고 거짓말을 했으니 자신의 거짓말을 합리화하기 위해 집에 돌아와 돈을 빌미로 엄마한테 진짜 이혼을 하라고 부추기며 아빠와 갈등을 빚게 됩니다. 그리고 은금실로부터 복직이 어렵겠다는 말을 들은 세진은 자신과 엄마가 직접 사과를 해서 연두 마음을 움직여 보고자 합니다. 올드스쿨 교장 장호가 세진 아빠인 줄 모르는 연두는 출산날까지 일을 해보려고 카페에서 장호를 만나던 중에 엄마와 통화를 하려고 카페에서 잠시 나왔다가 현기증이 일어나 때마침 달려오는 킥보드를 피하지 못하고 부딪힐 뻔 위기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다행히 이를 본 장호가 얼른 달려나와 연두를 안고 넘어지며 구하게 됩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마침 근처에 온 장세진은 일일구를 부르자는 장호 의견에 반대하며 굳이 자신의 차로 연두를 병원으로 데리고 갑니다. 그리곤 태경에게 자신이 구했다고 거짓말을 하는데요. 내가 연두 목숨을 구했으니 라는 심적 부담을 악용해 복직에 반대할 수 없도록 하려고 하는 거겠죠. 그런데 공찬식은 세진으로부터 친구 장호가 이혼을 하게 됐다 하니 아마 이야기를 나누고자 장호 학교에 온 것 같은데요. 두 사람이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세진의 계략이나 거짓말이 바로 들통이 날 것 같아요. 앞으로 연두는 자신의 목숨을 구했다고 부담 주는 장세진을 어떻게 대할까요? 그리고 지금 자신을 의심하고 있는 장세진과 은금실의 눈을 어떻게 잘 피해갈 수 있을까요? 하, 보는 이가 다 조마조마합니다. 항상 따뜻한 마음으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